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네, 키위쥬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우선 물을 넣기 전에 어, 여기다가 키위를 준비한 키위 두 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조각낸 키위도 넣어주십니다. 그린 키위랑 골드 키위를 넣어주고 있어요. 네, 이제 얼음물, 얼음도 넣어주면 좋은데 얼음이 없으면은 그냥 물 이백 씨씨 넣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콜라, 콜라 한 십 씨씨 정도 넣어주시고, 올리고당 넣어주시면 건강해지겠죠? 이 정도 넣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돌려주시면 되겠죠? 코드 꼽고요. 네, 다 완성됐는데요. 음, 그러면 이렇게 예쁜 잔에다가 담아주시면은 완성이죠. 투명한 잔이 더 좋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이렇게 키위쥬스 맛있게 완성됐습니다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